알고 계시겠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성남시 대장동 일대를 개발한 프로젝트로 과거 이재명이 성남시장일 때 이루어진 개발 사업입니다. 화천대유 사업 등이 7,400억 원의 큰 이익을 정치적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검찰은 일부 민간 사업자에게 부당 이익이 돌아갔다고 보고 수사를 했고 일부 피의자에게 처벌이 내려졌습니다. 그러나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면서 추징할 기회를 놓치고 범죄 수익 환수성에 사라지거나 축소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항소 포기가 아니라 현 정권의 윗선 개입 또는 외압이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7,400억 원은 성남시민 91만 명에게 86만 원씩 줄 수 있는 아주 큰 돈입니다. 즉, 이 돈이 공공이익이나 시민복지 공공재 등으로 쓰일 수 있는 자금인데 범죄자에게 돌아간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 사건은 단순 개발 비리 사건이 아니라 현 정부 리스크와 권력형 비리 의혹으로 연결될 여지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진실을 규명하고 환수하고 향후 제도 개선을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항소 포기에 대해 부적절하다는 응답이 48% 나왔습니다. 국민들의 반은 부적절하다는 생각을 갖고 계신 겁니다. 다음은 대장동 범죄 수익 환수에 대한 특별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11월, 12월 국민의힘이 대장동 개발 비리로 발생한 막대한 범죄 수익 7,400억 원을 국민에게 돌려주자는 명목으로 특별법 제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범죄자 본인은 물론 차명 가족, 지인 명의 등으로 넘어간 재산까지도 환수 대상에 포함한다고 합니다. 형사 판결 확정 전이라도 법원의 보전명령을 통해 재산 동결 가능, 이후 동결 해제도 법원이 엄격한 심사와 공개 신문을 거쳐 결정한다고 합니다.
법률 제정의 명분은 범죄로 취득한 불법 이득을 그대로 두면 정의가 무너진다라는 제안 측 설명입니다. 이 특별법이 통과되면 첫 번째, 현재 동결된 재산은 물론 과거에 제3자에게 넘어간 재산까지 광범위한 환수가 가능하고 실질적 피해 배상 및 국민 신뢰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향후 개발 사업 및 공공개발 과정에서 비리, 부당이익 환수라는 명확한 선례가 생겨서 부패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민사소송 등을 통해 국가가 직접 개입 가능해지므로 피해자 회복 가능성이 확대됩니다. 이 특별법은 대장동 사건의 돈 회수라는 차원을 넘어 개발 비리 재발 방지와 제도적 청렴 회복이라는 의미를 가진 정치 입법적 시도입니다. 대장동 진실이 묻혀서는 안 됩니다. 대장동의 진실이 묻히는 날 대한민국 정의도 함께 묻힐 것입니다. 저들이 덮으려는 진실을 우리는 다시 파헤치고 저들이 포기한 정의를 우리가 다시 세웁시다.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 뒤에는 상식을 바라는 국민이 있고 가슴속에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겠다는 뜨거운 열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 이름으로, 정의의 이름으로 저 부패한 카르텔을 박살내고 무너진 법치를 바로 세웁시다. 저는 상식이 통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작은 힘이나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당원들이 앞장서서 국민들에게 심각성을 알리고 서명운동과 규탄대회에 적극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 함께 가면 길이 된다고 합니다. 진실은 늦게 오지만 반드시 도착합니다. 함께 뭉쳐서 잠든 여론을 일깨우고 법치가 살고 정의가 살아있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킵시다. 함께 싸워 이깁시다. 당원동정 여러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